인생이란 질문에 정답이란 없는 것, 너만의 답을 찾아 활활 날아올라봐. 가장 고통스럽지만 가장 영광,
어, 우리 어린 친구들이 꿈을 잃고 산다는 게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래서 꼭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지세대 분들에게 용기를 드리고자 꼭 들어보시고 자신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.
국민 코러스 김연아입니다. 어, 저희 코러스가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
가장 영광스러운 찬란히 빛날 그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어. 우리들의 눈물과
여러분들의 순간순간 이 노력에 대한 땀방울들이 다 좋은 결실이 돼서 여러분들 찬란한 빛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안무를 했습니다.
제가 이 프로젝트에 너- 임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었고요. 어, 또 친구들을 응원을 해줄 수 있다는 거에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게 돼서 이렇게 임하게 되었습니다.
가장 고통스럽지만 가장 영
아, 입시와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많은 학생분들, 여러분들의 그 꿈, 여러분의 그 지세대를 위해서 드림즈, 꿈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자, 파이팅!
저 국민 코러스 김연아가 수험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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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모든 수험생 여러분, 힘내세요! 서령이가 응원합니다!
빛이 될 거야.